삼일신고 한자 6.
재활 원보팽우 창창비천의 풀을 창.
네이버 사전에서 찾아봤더니 푸를 창이라고 나오고 부수는 풀초로 나오네요. 푸르다, 우거지다 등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뜻을 나타내는 초두머리와 음을 나타내는 창으로 이뤄진, 그래서 푸른색이다. 솔직히 풀은 보통 초록색이죠. 하늘은 파란색이고 풀은 초록색인데 산에 있는 나무들이 잎은 초록색인데 멀리서 보면 파랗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말에서는 초록색과 파란색을 크게 구분 안 해요. 옛날부터. 파란색이 흙의 토 노란색 기운을 받으면 녹색으로 바뀐다. 그래서 나뭇잎들이 녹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원래 동방 청색에 해당하는데 곧집 창이네요. 부수는 사람인이고 창고를 말을 하네요. 쌀 창고 모양을 본뜬 글자라고 합니다. cd.net에서 창을 검색을 해봤어요. 곳간창이라는 거를. 설문해자를 봐도 역시 곡식 저장하는 데라고 나옵니다. 입구라기보다도 네모난 형상을 창고의 형상이다, 이런 말인데 금문에서 보면 확실히 창고처럼 생겼죠. 위에는 지붕이고 밑에는 창고 형태인 것 같아요. 그게 이런 식으로 바뀐 거예요. 풀창을 설문해자에서 찾아보니까 풀색이라고 나오죠.
설문해자에서도 푸른색을 풀색이라 한 것 보면 한자가 우리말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창고 위에 풀이 난 형상이에요. 지붕에 풀이 난 모양이에요. 그래서 푸르다라는 뜻이 된 걸로 보입니다. 이거는 갑골문 금문은 없는데 소전에서는 이제 그렇게 썼어요. 아주 옛날부터 있었던 한자는 아니라는 얘기죠. 곧집 창고에서 위에 모양이 사람인이라고, 부수가 사람인으로 돼 있는데 현재 모양은 사람인이지만 옛날 글자에서는 이것이 지붕이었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지붕 위에 풀이 나겠죠. 사람 위에 풀이 난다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대종교 삼일신고문화원에서는 삼일신고연구자들이 모여 토론에서 합의된 해석을 대종교 출판사를 통해 출판하려 합니다. 공동저자에 참여할 분들을 토론회에 모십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후원계좌 카카오뱅크 3 3 3 3 2 4 2 6 7 6 3 6 3 문의 010-5787-7998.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클로바 더빙과 브루 인공지능 음성으로 제작되었습니다.